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샌드박스랑 그리고 리플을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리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워낙 잘 아실 거예요. 이 소송에 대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리플에 대한 전망에 좌지우지한다 라고 하는 부분들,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재료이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악재일 수도 있는 부분들이죠. 자, 일단은 8월 31일 날 일정이 있었고, 지금 전망치 같은 경우는 자, 아주 긍정적인 이슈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 다음 일정이 10월 15일이다. 이거 알고 계시기 바라고요. 10월 15일에는 어떤 게 있냐면 SEC랑 그리고 리플의 전문가들끼리 만나가지고요, 디스커버리, 이렇게 기간이 사실 만료가 되는 구간들이에요. 이 이후에나 이제 결과 나오기 마련인데, 디스커버리라는 게 재판이 시작되기 전에 당사자끼리 증거랑 서류랑 같이 공개해서 쟁점을 명확히 하는 제도가 바로 디스커버리 제도예요. 그래서 이때 되면 어떻게 보면 거의 결론이 나오겠죠. 이때 되면 어떤지 이제 이길 것이다 아니면 질 것이다 라는 이슈가 나올 겁니다. 뭐 아직까지는 한 달 하고도 이제 보름이라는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간에는 이제 기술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고, 추가적으로 이 소송에 대한 부분뿐만 아니라 최근에 어떤 게 있었죠? 리플의 파트너사가 있죠. SBI 핀테크 솔루션의 자회사가 바로 SBI 리밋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회사랑 필리핀 결제 플랫폼 회사인 코인스. 자, 이 회사가 지금 현재 일본에다 채널을 형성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채널을 오픈한 상황이고, 오히려 지금 리플에 대한 전망, 소송을 제외하고 보게 되면 상당히 이제 성장 전망성은 정말 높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10월 15일 어느 정도 이제 보이기 전까지 흐름들이 상당히 중요한데, 당연히 리플에 대한 부분들을 볼 때는 비트코인에 대한 흐름들을 잘 보셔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상황에서 단기적인 대응은 제가 알려드릴 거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흐름들을 좀 더 살펴보고, 현재 어떻게 보면 리플의 생명을 좌지할 수 있는 소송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관심 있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현재로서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기본적으로 코인 자체가 살아나기 시작한 때부터 해서 거래량이 조금씩 조금씩 붙어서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약 100% 이상 상승해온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고가에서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기간 조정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는 위치들이란 거죠. 자, 하지만 지금 선들을 한번 이어보게 되면요, 이전 고점에 매물대가 많은 구간들을 진입하기 직전에 있는 상황이라는 것. 추가적으로 위쪽에는 정말 많은 매물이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 많은 매물들을 받쳐서 소화해 나가면서 끌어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기가 쉽지가 않다 보니까 현재 상황에서 단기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1,600원 구간들을 기준으로 1차 목표가 제시해드리고요. 자, 그리고 1750원 구간들을 2차 목표가 제시해 드릴 겁니다. 자, 아직까지는 소송에 대한 일정이 아직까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현재는 기술적인 대응을 먼저 하시고요. 소송에 대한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지금 현재 나오고 있지만 향후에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어떻게 보면 이 도박판이라 볼 수 있는 부분들이죠. 5대5 확률이잖아요. 소송 결과가 아직까지 제대로 나온 게 없기 때문에. 물론 소송 결과가 잘 나오면 당연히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겠죠. 자, 근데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비중을 축소해 나가시면서 대응하시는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제 샌드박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드박스 보시면 제가 어제 새로 진입하실 분들은 1040원에서 1080원 사이를 기준으로 대응을 하자. 이 자리를 기준으로 잡아보시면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 자리를 제가 왜 짚어드렸죠? 변곡점이라는 구간들. 뭐 유튜브니까 속된 말로 좀 써보자면, 이 자리 깨지면 어떻게 된다? 개 된다. 큰일 난다. 아, 이런 구간들을 지켜준다. 근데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상승한다. 그러면 당연히 엄청난 상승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자리 끝나면, 이 자리 이탈하면 개된다라는 점이 바로 변곡점이에요. 이 자리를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됩니다. 주식이든 이제 코인이든 마찬가지로 차트로 형성된 부분들 다 똑같습니다. 이 위치를 자, 좀 작게 보면 이 위치랑 똑같아요. 결국에는 이전에 상승해줬을 때 거래량과 유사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추세가 전환됐고 상승 추세로 연결되면서 현재까지 상승해줬잖아요. 마찬가지로 똑같은 패턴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금일 거래량이 터졌던 건데 1120원만 지켜주면 다시 한 번 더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 추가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상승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이 고점 구간에서 물량을 한번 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상황에선 1400원 구간들을 대응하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린 round figure 자리들 1,500원, 1,600원 구간들 이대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100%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이렇게 해서 샌드박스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충분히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지지라인만 잘 보시고 이대로만 잘 대응을 하셔서 수익도 많이 보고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